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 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세종 우리 신협 삼 층 강당에서 세종시의사회 반모임이 열렸습니다. 정성이 담긴 도시락이 저녁 식사로 준비되어 참석자들에게 따뜻한 환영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어지는 오후 일곱 시에는 훈민정음 연구의 깊이를 더해주신 킹세종 이비인후과 원장 겸 세종시의사회 회장님 장선호 원장님의 뜻깊은 강의가 있었습니다. 훈민정음의 역사와 가치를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이었으며 모든 참석자들에게 큰 울림을 선사하였습니다. 강의 후에는 반모임 회장님 이건영 원장님의 말씀과 차기 반모임 회장이신 김덕기 원장님의 인사가 이어져 모임의 따뜻함을 더했습니다. 모임을 마무리하며 참석하신 모든 원장님들께 맛있는 한글빵이 정성껏 제공되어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훈훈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반모임은 세종시의사회의 화합과 교류를 다시금 느낄 수 있는 귀중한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이제는 자려 이제는 자려 하네. 너와 같이 누구 아침으로 사람 거기 없어. 누군가 아침 되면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새벽은 오늘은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려 바삐들 움직이고 아침이 정말 오냐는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잠을 나를 깨워주니 거기 누구 없어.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 줘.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어둠은 늘 그렇게 더 이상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발빛에 대답하듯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이제는 자려, 이제는 자려 하네. 너와 같이 누구와 지는 곳 사람 거기 없어. 누군가 아침 되면.